오늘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복된 신앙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을 위해 필요한 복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잘 알려줍니다. 복된 신앙은 첫 번째, 단결의 신앙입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네 번이나 우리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호수아의 명령에 두 지파 반의 백성들은 아니 왜 우리가 선봉에 서야 됩니까? 우리만 죽으라는 겁니까? 라고 반응하지 않고 철저한 우리 의식으로 무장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에게는 단결의 신앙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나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우리 중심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믿음 자체는 하나님과 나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시작되지만 믿음으로 인한 열매는 우리라는 관계 속에서 맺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느 공동체이든지 문제가 있다면 대개 우리 의식의 실종 때문에 생기는 문제입니다. 공동체 문제 해결의 원천은 우리 의식의 회복에 달려 있습니다. 형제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어야 하고 형제의 슬픔이 나의 슬픔이 되어야 합니다. 충고는 최대한 자제하고 같이 마음을 나누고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인디언 속담에 친구의 고난의 신발을 신고 오리를 같이 걷기 전까지는 충고하지 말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충고하는 자세보다는 같이 느끼는 자세가 있어야 우리라는 관계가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암이 무엇입니까? 작은 세포들이 각각 자기만 생각하고 커지기 때문에 생기는 병이 암입니다. 자기만 주장하는 것은 공동체에 치명적인 병을 줍니다. 내 말과 생각이 맞아도 남의 말을 존중하고 내 목소리를 최대한 낮추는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순종의 신앙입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그 말이 얼마나 여호수아에게 힘이 되는 말입니까? 사십 년 동안 엄청난 카리스마로 백성들을 이끌었던 모세 죽음 이후로 지도력의 공백이 생기고 그때 모세 후계자가 된 여호수아는 과연 백성들이 나를 잘 따라줄까 의구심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우리가 모세에게 순종한 것처럼 당신에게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함으로 여호수아의 불안감을 씻어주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얻는 데에는 여호수아도 훌륭했지만 명령만 하세요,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순종하는 백성들도 훌륭했습니다. 하나님은 똑똑하고 능력 있는 성도에게 축복의 문을 열지 않고 순종하는 성도에게 축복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세 번째, 기도의 신앙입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 후반부를 보십시오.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말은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저희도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 백성들의 말을 듣고 여호수아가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는 순종하는 아멘의 백성도 필요하지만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는 백성도 필요합니다. 네 번째, 결사의 신앙입니다. 본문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즉 죽음을 불사하고 당신의 말을 따르겠다는 결사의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가나안의 축복을 위해 죽으면 죽으리라는 사람이 있을 때 공동체가 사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죽기를 각오한 결사체가 되어야 합니다. 죽기를 각오하면 진짜 사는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격려의 신앙입니다. 본문 십팔 절 하반부 말씀을 보십시오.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 구절을 보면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격려는 목회자가 성도들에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회자도 성도의 격려가 있어야 목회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염려하지 마세요. 제가 해볼게요. 목사님 힘드시지요? 제가 기도로 팍팍 밀어드릴게요. 목회자도 사람인지라 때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도들은 목회자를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목회자가 기가 꺾이면 공동체에 큰 타격이 됩니다. 사기가 꺾인 군대는 결코 승리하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목회자의 사기가 꺾이지 않도록 말과 행동으로 격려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여호수아 일 장에서 우리는 가나안 땅 정복을 위해 세 가지 필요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지도자의 헌신이 필요하고 그리고 성도들의 복된 신앙이 필요합니다. 필요한 세 가지로 무장하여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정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우리 같이 해볼까요? 다시 한번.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환난 가난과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